안녕하세요 여러분, 니코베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 AI 대전 솔로 어려움 심심한 나머지 한번 시도를 해볼 겁니다. 제가 시도하는 거는 근거리 원거리 무기를 먹지 않고 오로지 맨주먹, 아니 발로 1등을 할 수 있을지. AI 대전이기 때문에 뭐 1등은 가능할 건데 겁나 빡센지 그거는 해봐야 알겠죠. 쿠루미로 첫 판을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고청환입니다. 1등을 할 때까지. 정상적으로 AI 대전을 플레이하다가도 뜬금없이 강력한 AI가 생성이 돼서 죽는 경우도 가끔 있었는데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쿠루미 모로스 섬이 걸렸습니다. 탐나고를 갈게요. 주먹도 공격하고 발도 공격하고요. 근데 보통은 이 공격입니다. 차징. 오른쪽 마우스 하면 이렇게 발로 공격을 하죠. 이 공격으로 한번 AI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살아남을 것 같은데 1등을 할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심심한 나머지 어떤 느낌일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네요. 650점 쿠루미. 자, 위치는 삼나골. 아, 무기 먹으면 안 되죠. 갑옷. 근거리 무기랑 원거리 무기랑 제외하고 다 먹는 겁니다. 아, 자꾸만 무기를 습관적으로 먹는데 무기 먹으면 안 돼요. 요런 거는 먹어도 되고. 어? 소리 들렸어. 아, 나왔다.
실력을 보여주지.
신묘. 전설 입고 있어. 처음에 나온 AI들은 멍청해서 가볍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나한테 진 걸 영광으로 알라고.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죠. 편한 건 하나 있다. 무기함으로 수리할 필요가 없네. 3분의 2 정도 사라진 상태에서 나오는 AI들은 조금 더 고인물 플레이를 합니다. 특히 비수, 고수들이 많이 쓰던 그런 기술들을 사용해요. 예전에 개발사가 그랬죠. 플레이어들의 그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AI에 적용한다. 대포. 또 신묘야? 아, 신묘네요. 대검 들고 있고 전설 갑옷, 전설 코스튬. 어우, 씨, 새끼 봐, 위험했어.
나한테 진 걸 영광으로 알라고.
갑옷이 사라진 거 보소.
순 없어.
또 나왔어요. 아씨, 넌 누구냐? 스님. 보라. 아. <laughs>
치유는
궁.
나한테 진 걸 영광으로 알라고.
맞아. 또 나왔어. 은자평이다. 일로 와. 와, 기술 쓰는 거 보세요.
와, 와, 와. 아우, 힘들어, 이렇게. 다케다 같은데? 왜 못 오니? 거기서 걸려서? 오, 오, 오. 아, 또 나왔어. 쫓아오는 거 무서워. 니네끼리 싸우고 있어라. 어? <laughs> 맞았어. AI도 이 공격을 아는지 패링 같은 거를 안 해요. 또 신기하게.
음향수라면
AI가 오늘 쉽다. 도망가자. 너는 거기서 오우, 활 쏘는 거 봐, 씨. 요도이며. 따라오네요. 온다.
넌 정말
오케이. 아이고. 풀어주고. 오늘은 좀 AI들이 멍청하네. 또 나왔어요. 활 쏘는 거 봐라. 쿠루미네. 아, 패링이 안 되지. 야, 미쳤다.
내게 맡겨.
도망가는 거 봐. 와, 힐까지? 오, 맞을 뻔했어요. 아니, 너무 안 되지?
모험은 끝나지 않았어.
쿠루미가 좀 잘하죠. 지금 힐하고 있어요. 와,
끝날 순 없어.
무기가 없으니까 좀 힘들어.
나한테 진 건 영광으로 알라고.
오케이. 쿠루미 잡았고. 야, 무기 들면 안 돼. 14명 남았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 추격? 바로 앞에.
저기로 가자.
오, 위험했다. 잠깐만, 잠깐만. 무기 들면 안 되는데 왜. 아, 나도 모르게 들었어. 이거는 일부러 든 게 아니야. 오, 오. 너도 무기 없냐?
분량의 기운은
나한테 맞아야지. 아타리 보소. 9명. 일단 도망가야 돼요. 싸워봤자 나한테 유리한 게 하나도 없거든. 9명이 남았는데. 뭐야? 쿠루미. 아, 쌍저건 들었어. 짜증나. 니네들끼리 싸워라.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AI들끼리 아주 그냥 난전 상황입니다. 난전 상황. 신묘까지 변신하고 스님도 변신하고. 야, 쿠루미 죽이지 마. 내가 죽일 거야.
내가 잡았고. 걸렸죠? 걸렸죠? 오! 와, 변신하는 거 봐.
일어날 순 없어.
오는 거 봐요. 나 여기 있지롱. 오! 오! 변신 풀어. 야, 야, 야.
치유는 내게 맡겨.
나이스. <laughs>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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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어나. 아, 또 변신했어. 씨, 지겨운 것들. 얘네 둘이 남았구나. 못 잡아요. 넌 자꾸만 패링을 하냐? 아이씨, 경직.
쿠루미만
야, 이렇게 1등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둠의 힘이
플레이하는 거를 권하지는 않습니다. AI전 맨손으로 전투를 해봤고요. 어려움 난이도고 설정상 난전 상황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개발사가 그렇게 만든 건데 그 상황에서 지금 나는 무기도 들고 있지 않는데 가서 싸우는 거는 무모한 짓이고 그냥 눈치껏 보다가 뒤치기를 하던지 뭐 구경만 하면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1등을 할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플레이한 분들이라면 맨손으로 충분히 무기 없이 원거리 무기나 근거리 무기 없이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한데 저는 심심해서 해본 뻘짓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 삼아서 할 게 없어서 그냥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뭐 다음 나라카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다음에는 뭐 할까? 감사합니다.